안녕하세요. 입에 타면 돼요, 사장님? 돈은 계좌로 입금시켜드려도 되죠? 더 있지? 다 챙겼어, 다 챙겼어. 어, 다 실었습니다. 자, 요즘은 좀 잘 나오나요?
괜찮은 편이었어요.
네, 지난주에 그 카페 선배들한테 물어보니까 좀 나왔다고 그러던데. 유튜브, 아! 아, 망했다. 사장님, 짐을 하나 빼고 왔는데. 죄송해요. 카메라, 카메라 놓고 왔어. 죄송해요. 먹을 거 다 챙겼고. 아, 죄송합니다. 와, 제일 중요한 거 놓고 갈 뻔했네. 분위기 너무 좋다. 비 갑자기 안 온다잉?
그러게.
사장님, 여기 자대는 다 금터예요?
네.
어, 촬영 왔는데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 여긴 것 같은데, 그치? 육십사 번. 으짜! 감사합니다. 사장님, 어느 쪽으로 좀 편성해야, 여기요?
네.
수건이나 이런 거 없어요, 사장님? 안에 있나?
이거 따로 없어요. 자대는 각자 갖고 오셔야 돼.
아, 그래요? 음, 감사합니다.
문자로 드릴게요, 계좌번호.
네네네, 주세요. 음. <laughs> 음. <laughs> 음.
고기만 잘 나오면 되지 뭐.
그래, 고기만 잘 나오면 되지 뭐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별빛붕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용인 송전지가 아니라 안성에 있는 고삼지를 왔는데 고삼지 중에 금터낚시터라는 곳을 왔습니다. 다른 데보다 금터낚시터에서 사자도 나오고 월척도 나왔다 해가지고 그래서 이 좌대를 친구랑 함께 탔는데 이곳에서 낚시 제대로 하고 또 오늘 잘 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렁이 미끼에는 지금 블루길이 엄청 덤비고 있고 지금 열 대인데 한 대가 지금 왼쪽 여기에 그 줄에 걸려가지고 다시 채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총 열 대 올 옥수수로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배는 총 열 대 정도 편성했고 지금 옥수수로 다 조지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두 명 있던데 아까 배 타고 저거 저거 뜰채 뜰채 왼쪽 왼쪽 붕어다 붕어다. 왼쪽? 어, 크다 크다 크다. 아이씨. 아, 여러분 드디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사이즈가 제법 되는데? 오, 사이즈 계측해볼까?
해봐야지.
우와, 월척 되겠다, 그치?
안 될 것 같은데.
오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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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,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이거 빠지면 안 되는데? 삼십이, 삼십이 점 오, 삼십이 점 오. 와, 월척. 이번 연도 첫 월척. 오케이. 삼십이 점 오 나왔습니다. 삼십이 점 오. 밥 먹고 낚시 시작할 겁니다. 맛있는 삼겹살 볶음밥. 기름이 너무 많나? 일단 잘 먹겠습니다. 밥 다 먹고 이 차전 시작합니다.
현재 시간 열 시 오십 분입니다. 방금 전에 누치 한 마리를 낚은 이후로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카페 선배들이 지금부터 취침하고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다시 시작하라는 말이 있는데 지금 잠이 안 와가지고 계속 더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벽장에도 어마어마한 녀석들이 온다 그러니까 열심히, 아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열두 시입니다. 열대 무루 입질이 없습니다. 여기 제일 끝에 있는 이 사공칸대를 쪽으로 이렇게 피다가 이 오른쪽 끝에 수물나무 쪽으로 바꿨습니다. 네, 이쪽으로 이렇게 나무 가까이 붙었습니다. 미끼는 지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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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렁이 네 대를 운영하고 있고요. 여기는 옥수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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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나머지 세 대는 떡밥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, 입질, 입질. 아, 이게 아니네. 멘트하고 있는데 입질 아니야? 입질이 없다가 멘트를 하고 있는데 입질을 합니다. 신기하죠? 일단은 계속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고, 원래 새벽 네 시나 세 시쯤 일어나가지고 낚시를 해야 되는데 아, 지금 잠이 안 와가지고 일단 열심히 해야겠습니다. 내일 또 서울로 이동하고 안산으로 이동하고 장거리를 하려면은 굉장한 체력이 필요한데 좀 걱정되긴 합니다. 일단 열심히 한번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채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낚싯대 세 대가 없어져서 땡겼더니 엄청난 놈이 나왔습니다. 사고 친 것 같습니다. 아, 한 십 분은 벌써 있었습니다. 아, 아, 사자 되는 것 같았는데 사자는 안 되고 삼십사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어. 아, 삼십삼 점 팔 정도 허리끈 나왔습니다. 어, 아, 행복합니다. 현재 시간 다섯 시입니다. 선배들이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피딩 타임이라 그래가지고 뜬 눈으로 찌를 바라보고 있는데 전혀 입질 없습니다. 건드림조차도 없습니다. 지렁이, 옥수수, 뭐 떡밥 어떠한 것도 건들지 않습니다. 고기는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배가 고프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요.
쉽지 않습니다. 오늘 일정도 있어가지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아침에 일찍 일어날 자신은 없고 일어나자마자 철수해서 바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월척 두 마리가 나와줘가지고 나름 성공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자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별빛붕어입니다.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. 밤새 삼십이 센티미터, 삼십사 센티미터 두 마리를 잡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사자가 안 나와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월척 두 마리 잡았으면 뭐 이 정도면 만족하고 돌아갈 수 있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채비 아홉 대를 다시 해야 되네. 아, 끔찍하다 진짜.